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사도신경 아홉 번째 문항으로서 교회의 본질로서 교회됨을 나는 믿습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도신경 아홉 번째 문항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홉 번째 문항을 읽어드리면 이러합니다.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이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보건대 먼저 알아야 될 일이 있다면 바로 그것은 교회의 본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교회의 본질에 대해서 오늘 말씀 속에서는 사실 거룩성과 보편성이라는 것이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가 니케아 종교회의 삼백이십오 년 있었던 니케아 종교회의를 통하여 두 가지 가장 큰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먼저는 우리가 기억할 일이 있다면 바로 기독교 역사 가운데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있었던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로마의 기독교 공인에 관련된 일입니다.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공인하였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지하에서 예배를 드리던 이들이 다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자유로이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예배를 자유로이 드리고 신앙생활을 자유로이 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다 보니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그릇됨과 또한 전적인 타락된 모습을 통하여 나타난 바 자유가 아닌 방종을 통한 수많은 이단 사상의 출몰이요 바로 범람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수많은 이단 사상들이 나타나다 보니 그들 가운데 이야기를 나눠보면 결국에는 예수를 믿는 것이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말하는 예수는 서로 다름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고 또한 그 가운데에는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리우스주의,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정하는 바로 최초의 이단으로 여겨지는 그러한 이단 무리들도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가운데 그들이 말하는 교회에 대한 그 교회의 본질에 대한 이야기도 서로 나누는 이야기가 다른 현상으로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그러하다 보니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종교회의를 통하여 궁극적으로 최초의 이단으로 여겨졌던 아리우스주의가 이단으로 정죄를 받게 되고 또한 그 가운데 교회의 본질에 대하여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기에 교회의 본질을 네 가지로서 분명하게 확정하고 확립하는 일이 니케아 종교회의를 통하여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니케아 종교회의 삼백이십오 년에 있었던 니케아 종교회의를 통하여 교회의 사 대 본질을 정하게 되는데 그 사 대 본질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교회는 하나이며 거룩하며 보편적이며 사도적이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의 사 대 본질을 바로 하나됨, 통일성으로 이야기하며 두 번째로는 거룩성으로 이야기하며 세 번째로는 보편성으로 말하며 네 번째로는 사도성에 대하여 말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대해서는 이 네 가지를 떠나서는 말할 수 없습니다.
흔히 우리가 말할 때 교회는 어떠합니까? 예수님이 친히 머리 되심으로 말미암아 몸된 교회로 삼아주셨고 또한 그 가운데 성령에 전된 것이 바로 교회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 말씀을 통하여 보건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며 그들은 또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부르며 나온 자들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에서는 그들을 향하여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로 지칭합니다. 교회는 무엇입니까? 에클레시아, 우리 주보에도 나와 있죠. 주보에 보면 에클레시아라는 단어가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처치라는 그 용어도 나와 있지요. 에클레시아, 밖으로 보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믿음 가운데 모인 자들이 바로 교회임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에베소서 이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가운데 핵심적인 내용이요, 십구 절 말씀을 통하여 보이는 바 내용은 바로 방금 전에 말씀드린 사 대 본질 가운데 보편성에 대한 내용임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 안에서 하나 되며 또한 자라가는 교회, 아직까지는 완성된 교회가 아니라 자라가고 있는 건축 중인 교회임을 우리는 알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십구 절의 말씀에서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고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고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말합니다. 내용인즉슨은 이 말씀을 받고 있는 이들은 누굽니까? 에베소 교회 성도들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을 통해서 세운 교회가 아닙니까? 그러므로 에베소 교회는 분명하게도 이방인, 이방인들이 예배를 드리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이 주류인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그들에게 너희는 외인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고 하나님의 권속이다라고 말함을 통하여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구원받은 백성임을 우리에게 똑똑히 알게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내용이 교회의 사 대 본질 가운데 보편성을 통하여 나타나는데, 어찌되었건 중요한 것은 교회의 사 대 본질을 말씀드렸으니 사 대 본질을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회는 하나입니다. 하나라는 말은 다른 말로 통일성이라는 표현으로 대신하기도 합니다. 내용인즉슨은 예수 그리스도에서 안에서 하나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더 나아가 신약시대 성도들을 향하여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현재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들을 위하여 기도하신 요한복음 십칠 장에 나와 있는 대제사장적 기도를 통하여 볼 때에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와 내가 하나 된 것 같이 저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머리 되심으로 세워진 교회가 하나 되어야 함은 마땅한 일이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입니다.
그리고 또한 대제사장적 기도를 통하여 예수님께서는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라고 또한 우리들을 위하여 기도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대제사장적 기도를 통하여 나타난 바 하나됨이라는 내용, 바로 통일성, 하나됨이라는 표현이 나타나고 또한 그 가운데 핵심이 되는 바로 거룩성에 대하여 분명히 말씀하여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볼 때 사도신경 아홉 번째 문항 가운데는 거룩한 공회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가 거룩한 공회라는 표현하니까 이 공회라는 표현을 이야기하면서 사도신경이 오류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사도신경이 오류가 있으므로 해서는 안 되며 사도신경은 흔히 말하기를 로마 카톨릭 교회의 잔재물이다라고 말한다라고 말한다고 이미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렇지 않다라고 이미 소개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사도신경은 어떠합니까? 기독교 역사 가운데 초대교회, 아니 사도들의 믿음의 고백이 기초로 하여서 바로 정립되어진 것이 사도신조의 고백이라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이 거룩한 공회라는 표현을 볼 때 이 공회라는 표현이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근데 이 공회라는 표현에 대해서 우리가 영어 사도신경 영어 번역판을 보면 어떻게 표현되어져 있느냐? The Holy Catholic Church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Catholic Church 하니까 흔히 우리가 알고 말하는 로마 카톨릭 교회라고 생각을 하고 연결시킵니다. 중요한 것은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Catholic Church는 바로 보편적 교회를 말하는 것이다랍니다. 그럼 보편적이라는 표현은 바로 무엇이냐? 세계적이다라는 겁니다. 세계적이라는 표현은 바로 무엇이겠는가? 바로 보편성 가운데 있는 것일진데 이 보편성 가운데 나오는 바 이 세계적인 교회. 그러므로 The Holy Catholic Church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는 사도신조, 사도신경에 대하여 오류를 이야기하는 이들 때문에 더블유씨씨, 즉 우리는 거기에 대하여 교류하지도 않고 거기에 함께하지도 않지만 세계교회협의회라는 더블유씨씨에 소속된 교회들이 영어로 주기도문을 번역해서 함께하는 내용은 바로 The Holy Catholic Church를 그들 나름대로 The Holy Universal Church로 해석하여 바꾸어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찌 보면 The Holy Universal Church라는 표현이 어찌 보면 맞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Catholic Church라는 이 말이 보편교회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볼 때 그 의미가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로마 카톨릭 교회가 Catholic Church로서 그들이 이 용어를 가지고 계속적으로 사용해 온 바 이것이 그렇게 의미적으로 고착화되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대해서 이 거룩한 공회에 대한 이 공회를 바로 산헤드린 공회나 혹은 우리가 볼 때 로마 카톨릭 교회로 흔히 오해하는 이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도신조의 고백에 대하여 이 거룩한 공회라는 표현이 들어간 사도신조의 이 고백을 통하여 로마 카톨릭 교회를 나는 믿습니다라는 내용으로까지 오해하고 전개하는 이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내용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니케아 종교회를 통하여 나타난 바 사 대 본질 가운데 나온 이 바로 보편적인, 보편적인 교회, 보편성이 있는 바로 교회의 본질. 잠시 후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는데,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는 하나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지난주에도 성령에 대하여 말씀을 전하면서 이 성령의 발현에 대하여 기독교 역사를 통하여 교회에 큰 분열이 있었음을 여러분에게 소개한 바가 있습니다. 바로 필리오케 논쟁이었습니다. 필리오케라는 게 바로 무엇이었습니까? 성부와 성자로부터 발하시고 누가? 성령이 말입니다. 근데 이 표현이 실제적으로는 헬라어로, 헬라어로 기록된 니케아 신조의 내용이 바로 라틴어로 번역되어진 과정 가운데에서 이 내용 가운데 성자로부터라는 표현이 들어감을 통하여 필리오케 논쟁이 일게 되었고, 이를 통하여 동방교회와 서방교회, 즉 동방교회는 누굽니까? 그리스 정교회를 말하고 서방교회는 로마 카톨릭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큰 교회의 분열이 십일 세기에 이르러 일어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중요하게 보아야 하는 바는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교회가 분열되고 그 이후에도 수많은 교단과 교파들이 현재 한국 교회에도 너무나도 많은 교파와 교단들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적 기도를 통하여 아버지가 나와 하나 되신 것처럼 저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라는 말씀을 통하여 본바 교회의 통일성이요 교회의 하나됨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교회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 안에서 우리가 건전하고 건강한 신학과 신앙을 고수하고 하나님의 말씀인 이 계시에 대하여 분명하게 올고 곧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마땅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된 교회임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되며 하나된 교회를 우리는 지향하며 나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 된다는 것이 어떤 의미겠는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야 한다는 말씀드렸죠. 그 의미를 좀 더 풀어드린다면 바로 그것은 이러합니다. 진리로 하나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랑으로 하나 되어야 합니다. 진리로 하나 된다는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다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 진리는 또한 하나님의 말씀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 되어야 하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교회는 거룩합니다. 오늘도 사도신조 아홉 번째 문항에 거룩한 공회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거룩함, 거룩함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거룩함은 마땅한 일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거룩함에 대하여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는 것이 분명할까? 바로 거룩한 것은 우리가 구별됨이라는 표현을 똑똑히 기억해야 합니다. 거룩 안에서 볼 때 우리는 성도라는 이름조차도 거룩하게 구별된 무리라는 의미를 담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를 말할 때 우리는 헬라어로 하기오스라는 용어를 쓰기도 합니다. 내용인즉슨 거룩하게 구별된 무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이요 또한 예수님께서 친히 머리 되심으로 세워진 교회는 거룩해야 함이 마땅합니다. 그러면 이 거룩함 가운데 우리가 알아야 할 바가 바로 무엇이겠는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거룩함으로 예배드리는 구별됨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를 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까? 아닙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머리 되심으로 세워진 몸된 교회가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나아가 구별되이 예배를 드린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들의 삶이 거룩해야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흔히 말할 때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거룩한 삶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에 대하여 우리 몸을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로 드리는, 바로 그러면 산 제물로 드리는 그 일이 결국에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라고 로마서 십이 장을 통하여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마땅히 교회가 나아갈 때 그 삶이 온전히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그 삶이 거룩해야 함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거룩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바로 보편성을 이야기합니다. 보편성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 전 우주적, 전 세계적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말이 좀 어려워 보이죠. 하지만 이 보편적 교회라는 의미는 무엇이냐? 차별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통하여 볼 때도 무엇이라 말합니까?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떻다 그럽니까? 하나이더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어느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 앞에 차별이 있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 내용이 오늘 십구 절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외국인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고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다. 바로 하나님께서 구약의 말씀을 통하여 본 바 이스라엘을 선민 백성 삼아 주신 것처럼 바로 구원 가운데 나아가게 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은 것이 바로 유대인들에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방인인 너희에게도 그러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에베소 교회를 통하여 그 함께하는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내용인즉슨은 그들이 바로 성도이며 하나님의 권속됨에 대하여 말하며 그들이 결국은 바로 무엇이다? 교회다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보편적인 교회를 통하여 바로 하나님께서 전 세계 복음을 이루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그 양을 찾으시고 부르시며 구원하시는 가운데 그 구원의 은혜를 온전히 영위하는 바 누리고 나아갈 때에 온전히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가운데 함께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러한 내용 가운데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친히 모퉁이 돌, 즉 기초석이 되신 예수님에 대하여 말씀하는 가운데 오늘 이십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이 터, 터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혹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 무엇이 되셨어요? 친히 모퉁이 돌이 되었어요. 즉 뭐예요? 교회의 기초석이 되셨다는 겁니다. 친히 머리 되심이 바로 이 표현 속에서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교회의 근본이 되십니다. 근데 여기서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터 위에 세우심을 입었다, 입은 자다. 즉 내용의 즉슨은 무엇이냐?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사도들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천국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천국 복음인 복음 전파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워진 그 교회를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 속에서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을 통하여 중요한 내용을, 내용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교회가 아직 건축 중에 세워져 가고 있다는 사실이며 또한 그 교회는 반드시 자라간다는 사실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라는 표현이 있는데, 건물마다 서로 연결한다 그러니까 어떤 우리가 눈에 보이는 빌딩 혹은 건물로 생각을 하는데 그 의미가 아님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어찌되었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전은 바로 무엇입니까? 성령의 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있습니다. 그 교회 가운데 친히 예수님께서 머리 되심으로 세우신 몸된 교회요 성령의 전된 교회 가운데에는 우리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함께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데, 그것들이 어떠하다? 유기적으로 서로 연결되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연결되어져 있다는 의미를 통하여 우리는 그것을 우리는 뭐 어떻게 바라봅니까? 실상 이십일 절 말씀 가운데 성전이 되어가고, 이 되어가고라는 표현이 아욱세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아욱세이라는 단어가 어떤 뜻이냐면은 히브리어로 파라라는 용어를 역어 해석해 놓은 단어인데, 바로 그 의미가 무엇이냐면 파라라는 용어는 열매를 맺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되어가고라는 이 표현이 아욱세이라는 의미는 무엇이냐? 바로 자라간다는 거예요.
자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날마다 자라갑니다. 예수함께교회도 예수님께서 친히 세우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사 자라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비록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자라가고 있는 예수함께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통하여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계획과 목적 안에서의 그 일들을 반드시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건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가는 교회, 근데 그 가운데 우리가 한 가지 잊어서는 안 되는 게 바로 무엇이냐? 이십이 절 말씀이다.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거처가 되기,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가 중심이 되는 게 바로 뭐죠? 교회가 자라간다는 겁니다. 교회가 지금도 계속 세워져 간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일이 있다면 바로 그것은 무엇입니까? 성령 안에서라는 표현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이며 교회되었다면 우리는 마땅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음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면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보혜사 성령 안에서 역사되어지는 그 은혜를 받아 누리는 것이 또한 교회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은혜 역사는 어떻게 나타납니까? 나날이 자라감을 통하여 나타납니다. 나날이 자라가는 역사는 어떻게 나타납니까? 궁극적으로는 바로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계획과 목적 안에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의 완성으로 반드시 승리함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는 네 번째 사도적, 즉 사도성에 대하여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지금 사도신경에 대하여 말씀을 받고 있습니다. 사도신경도 그러합니다. 사도들이 이 사도신경을 만든 것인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사도신경을 통하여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됩니까? 사도들의 공통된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이요 믿음의 고백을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 역사는 사도들의 믿음의 고백이요 신앙의 고백이 기초가 되었고 이를 통하여 지금도 교회가 자라감 가운데 전 세계의 복음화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도신경의 말씀을 이런저런 이해와 학문적인 이해로서의 오류에 대하여 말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인 계시를 통하여 볼 때 온전히 그 말씀을 받고 사도신조의 고백을 사도들의 믿음의 고백이요 신앙의 고백으로 기초함을 통하여 나온 바 교회의 공적인 신앙 고백은 물론이거니와 우리들 개개인의 신앙 고백임을 반드시 기억하며 사도신조의 고백을 통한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시대 사람들은 어떠합니까? 나뉘고 나뉘고 나누는 걸 좋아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사도신경 아홉 번째 문항에 거룩한 공회 이후에 나오는 내용이 바로 무엇입니까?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서 교통한다는 표현은 바로 무엇입니까? 교제한다는 겁니다. 이미 우리는 교회 오 대 사명에 대하여 이천이십오 년도 바로 예수함께교회 비전을 통하여 연초에 교회 오 대 사명에 대하여 말씀을 전한 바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교회 오 대 사명 두 번째 교제에 대하여 말씀을 전할 때에 주 안에서 가지는 성도의 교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전한 말씀 가운데 교제는 바로 무엇이었습니까? 교제는 헬라어로 코이노니아인데 코이노니아가 어디로부터 왔다고 그랬어요? 코이노스라는 바로 형용사로부터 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의미는 바로 무엇입니까? 공통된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코이노니아라는 이 교제, 나눔을 통하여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됩니까? 공통된 믿음과 공통된 정체성과 공통된 나눔과 공통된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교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교제를 통하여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은혜요 사랑으로 하나 되는 일이 바로 교제를 통하여 또한 우리는 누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시건대 교회의 사대 본질을 통하여 우리는 교회는 하나이며 거룩하며 보편적이며 사도적이라는 이 사실을 기억할 때에 우리는 이 교회의 본질을 온전히 기억하며 우리들 자신이 교회 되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에 바로 방금 전에 말씀드린 공통된 믿음과 정체성과 삶과 또한 그 가운데 소망으로 나아가는 이 교제. 근데 이 교제를 통하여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그 지식을 함께하며 또한 그 가운데 사랑으로 나누는 바 우리의 삶을 서로 함께 공유하며 나누고 구제하는 가운데 나간다는 사실입니다. 이 일을 통하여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됩니까? 주의 사랑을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기도 합니다. 교회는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교회다라는 사실이에요. 이 사실을 기억할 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신 바 바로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이 말씀이 실로 예수함께교회의 실제가 되고 또한 그 안에서 사도신조 아홉 번째 문항으로서의 사도 교회의 사 대 본질이 바로 드러나며 그 안에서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역사 가운데 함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그 믿음을 바라보시고 또한 이 교회의 나아감을 바라보시고 기뻐하시며 아버지의 영광과 나아가 궁극적으로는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그 소망 가운데 함께 참여하게 되는 일이 우리들 가운데 베풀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한 주간 또한 저는 요즘 들어서 이런 생각을 참으로 많이 합니다. 현실적으로 볼 때 너무나도 많은 악인들이 있습니다.
죄를 지어도 그 죄에 대하여 처벌을 받기보다는 떳떳해하는 사람들, 우리가 과연 무엇을 보고 무엇을 옳다 말할 수 있겠는가? 참으로 그런 시대입니다. 그리고 가진 것들을 통하여 수많은 이들에게 상처를 주고 그 가운데 자신들의 그 악인됨에 대하여 생각하기보다는 떵떵거리고 사는 그러한 모습을 볼 때마다 하박국이, 하박국 선지자가 하박국서를 통하여 고백한 그 내용과 같은 마음이 들 때가 참으로 많은 것이 현실이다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이러한 사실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그 보호하심과 통치하심을 기대할 때마다 우리들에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사 전 세계 복음화 가운데 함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교회가 예수함께교회가 되고 또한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